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에게 나오셔서 세례를 받고자 하십니다. 요한이 사양하였지만 세례를 <clears throat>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의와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에 설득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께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를 받고 올라오는 예수님을 향해 하늘이 열리고 하늘로부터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clears throat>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 구원을 위한 그 사역의 첫걸음을 공식적으로 시작하셨다라는 인침과 같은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세례 장면에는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이 등장함을 봅니다. 위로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기뻐하시는 모습, 예수님 위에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님을 충만하게 하시는 모습, 그리고 인류 구원을 위해서 죄가 없으심에도 죄인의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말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얼마나 계획하시고 수고하시고 노력하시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그만큼 값지게 여기시고 철저히 준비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세례를 마치신 다음에 예수님은 광야로 이끌림을 받습니다. 동일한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은 이 본문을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말씀을 합니다. 세례를 받자마자 성령께서 마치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신 듯하여 거기서부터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40일을 거하며 하나님과 교제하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40일 동안 하나님과 교제하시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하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하나님으로서 기도할 필요가 없는 예수님이시지만 이렇게 먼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인류의 구원이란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으로만 됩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서 될 수 있는 일은 없는데 특별히 사람을 위한 구원이란 철저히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내려오시는 예수님을 마귀가 그냥 반길 리가 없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것이 그의 목적입니다. 예수는 인류를 위한 구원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의도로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첫 아담을 마귀가 타락시켰던 것처럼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타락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려는, 망가뜨리려는 그러한 계략입니다. 40일을 금식하신 예수님을 향해 3절에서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 떡은 과연 누굴 위한 떡일까요? 굶주린 예수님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마귀를 위한 것일까요? 마귀는 겉으로는 예수님을 위하는 척, 굶주린 자를 돕는 척, 약한 자를 위하는 척 이렇게 행동합니다. 하지만 내면은 오로지 마귀 자신만을 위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말을 듣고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물론 예수님은 원래부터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불러내어 만드실 수 있는 창조주의 권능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이 말을 듣고 만드는 것과 원래 그런 일을 하실 수 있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마귀의 말을 듣고 이 권능을 드러내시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은 마치 마귀의 말 아래에 종속된 것 같은 그런 현상을 빚게 됩니다. 마귀의 말에 순종하니 돌들로도 떡이 되게 하실 수 있구나, 이렇게 오해하는 것이죠. 마귀는 이미 충분한 능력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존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들로 떡을 만들었다면 그 떡은 마귀의 말에 예수께서 순종하셨다라는 증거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하나님으로서의 권능을 행하시더라도 그 일은 마귀의 말을 듣고 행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마귀는 이것을 노렸던 것입니다. 말 한마디를 통하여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발 앞에 굴복시키려는 것입니다. 얼마나 노련하게 말을 잘하는지 마귀는 자기의 그 계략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못하게 하려는 엄청난 일을 꾸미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주 잘 포장된 독사과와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마귀의 의도를 다 꿰뚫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는 신명기의 말씀으로 이 마귀의 계략을 깨뜨리십니다. 예수님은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당장의 굶주림을 채우는 것보다 사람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당장의 필요를 채우며 당장의 주린 배를 조금이라도 채우는 것이 의미 있어 보이지만 그것은 장기적인 안목에서 보았을 때 큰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당장의 어려움을 채워 생명을 조금 연장하는 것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음식은 산자에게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에게 음식은 아무리 풍성한 음식을 주고 아무리 진미를 차려놓는다 한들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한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 한 40일을 굶어서 조금 더 먹는 거나 그리고 40일을 굶은 후에 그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려 올라가는 것이나 별 차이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육체의 생명을 조금 더 연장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사람이 사람다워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 번째 유혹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 눈에 보이는 모든 천하 만국을 다 가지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특별한 일을 당해도 항상 건강하게 일생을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리며 영광을 얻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헛되고 헛됨을 예수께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마귀의 간계를 꿰뚫고 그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이겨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이상 마귀가 예수님 앞에서 머리를 들지 못하도록 그의 머리를 깨뜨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권능을 나타냅니다. 마귀가 나타내고 있는 지혜라는 표현도 조금 어색합니다만은 마귀의 지혜는 속이는 것일 뿐입니다. 하지만 지혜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들의 모든 의도는 다 간파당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마귀의 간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시험을 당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은 너무나도 명백합니다. 마귀의 유혹은 너무나도 간교하여 벗어나기 힘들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그 어떤 간계도 미혹도 이겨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을 때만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 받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의 가장 값진 은혜요 능력임을 우리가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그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더욱더 하나님께 영화로운 일이겠습니까를 물으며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장의 필요를 채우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만은 더 중요한 일이 말씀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며 날마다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속사람이 풍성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살겠는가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끄시는 하루를 만들어 가실 것인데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